다이소에 가면 3,000원, 5,000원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것 아시죠? 약사도 인정한 다이소 영양제 TOP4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오메가3입니다. 5,000원으로 31분 오메가3를 다이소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. 혈관 건강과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네요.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비타민D 3,000원으로 31분이네요. 실내 생활이 많은 직장인들에게 필수적인 제품이에요. 면역력 향상과 뼈 건강을 지켜주는 착한 가격의 건강보조제죠. 세 번째는 루테인 3,000원 또는 5,000원으로 31분입니다. 블루라이트 차단과 눈피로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. 하루 종일 화면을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는 철분제 31분에 3,000원이네요. 여성분들과 빈혈이 있는 분들은 특히 주목해주세요. 피로 회복과 혈색 개선에 효과적이에요. 놀라운 가성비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다이소 영양제들. 다만 복용 전에는 용법과 용량을 꼭 확인하시고 기존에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